전북 지역 주요 정당이 새해 시작부터 탄핵 완수와 정국 안정에 대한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지역 현안을 챙기겠다며 조기 대선과 지방, 지방선거를 겨냥한 정책 기조도 앞다퉈 내놨습니다. 이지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구속하라!
민주당 전북도당의 새해 첫 공식 일정은 윤석열 대통령 구속 결의 대회였습니다. 당직 인선과 사무처 개편에도 시국을 감안해 신년 하례 대신 선택한 겁니다. 사십사 년 만에 부활한 계엄을 규탄하고 대통령 구속을 촉구했습니다.
윤석열의 체포와 구속 또 파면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해가겠다. 그것이 민주주의를 지키고.
조국혁신당 전북도당은 신년 기자회견에서 헌정 질서를 바로 세우겠다고 밝혔습니다. 반공청년단과 백골단까지 등장하는 국정 혼란에도 탄핵을 완수하고 조기 대선으로 새로운 민주정권이 수립되도록 앞장서겠다 강조했습니다.
민주진보 진영의 총집결과 흔들리지 않는 단결만이 조기 대선에서 겨우 승리할 수 있는 길이 될 것입니다.
선거를 겨냥한 발언도 잊지 않았습니다. 민주당은 전북 정책비전센터와 민생지원센터를 열어 도민 삶의 변화를 가져올 정책을 마련하겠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조국 혁신당은 새만금을 한국판 뉴딜의 중심으로 만든다는 문재인 정부의 기본 계획을 지키고 전북 경제도 회복시키겠다 약속했습니다. 앞서 진보당 전북도당은 지난주 신년 행사를 통해 대통령 구속수사와 파면, 국민의힘 해체 등을 촉구했습니다. 한편 국민의힘 전북도당은 신년 행사를 마련하지 않고 대통령 지키기로 비난의 목소리가 커진 조배숙 도당위원장에 대한 입장도 내놓지 않았습니다. KBS News 이지현입니다.